여러분 안녕하세요. 실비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재미있는 거 하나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또 앉았어요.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도 좀 알고 계시면, 뭐 스페인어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런 정도는 그래도 알고 계셔야 되지 않을까. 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체게바라 알고 계시나요? 저도 굉장히 좋아하고 영화도 봤고 책도 읽었는데요. 거기에 보시면은 그 사람의 full name에는 체라는 말이 안 들어갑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에르네스토 라파엘 게바라 델라 세르나, 에르네스토 라파엘 게바라 델라 세르나입니다. 이 네이밍에는 체라는 말이 없어요. 근데 이 체라는 말이 어디서 왔을까요? 제가 아르헨티나, 저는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살았었어요. 어렸을 때. 그런데 이 아르헨티나에서는 뭐 이 표현을 꼭 아르헨티나에서만 요즘 쓰는 건 아니에요. 우루과이에서도 쓰고 아마 다른 나라에서도 체게바라라는 것 때문에 체라는 말이 조금 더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사람을 부를 때 이렇게 써요. 예를 들어서 까밀라가 지나가는 거죠. Che 까밀라, ¿qué haces aquí? 까밀라, 너 여기서 뭐해? 야, 까밀라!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누군가 뭔가 이렇게 시선을 좀 집중시키기 위해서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 저 같은 경우도 친구들이 Che, ¿qué tal, che? 이렇게 해서 이름을 안 부르고도 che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래서 che, che, ¿qué haces aquí? Che, ¿cómo estás? 이런 식으로 해서 인사를 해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사람을 부를 때, 친구들을 부를 때 야, 야 이렇게 부를 수 있잖아요. 야, 지수야, 너 여기서 뭐해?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런 표현을 쓸 때 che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이름과 같이 쓰셔도 되고 이름을 그냥 대신해서 친한 친구끼리나 뭐 하여튼 친한 사람들끼리는 che, che, che 이런 말을 정말 많이 써요. Che, ¿cómo estás? Che, ¿cómo está tu mamá? 엄마 잘 계셔? 이런 표현을 할 때도 이렇게 써요. 그래서 이 체 게바라에서 이름의 체 게바라가 아니라 야, 게바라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체 게바라, 체 게바라. 여기에서 이 che는 C, H, E 이렇게 쓰여서 che, che. Che, ¿cómo estás? Che, tanto tiempo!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 che라는 말은 아르헨티나에서 사람을 부를 때 친한 사람들끼리, 예를 들어서 제가 너무 윗사람한테는 쓰진 않아요. 그렇지만 뭐 친구들이나 동료나 이런 사람들끼리는 그냥 간단하게 많이 쓰여서 ¿Tomaste café, che? 이런 식으로 che. 그래서 이걸 앞뒤에 넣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먼저 che를 부르셔도 되고 말이 끝난 다음에 che를 넣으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여러 방법이 있으니까 이 체게바라에 대한 우리 상식 알고 있자고요. 체게바라의 이름은 체게바라가 아니라 에르네스토 라파엘 게바라 델라 세르나. 그런데 그 영화에서도 사람을 부를 때 che, che, 게바라, 체, 게바라 이렇게 불러서 그게 하나의 고유 명사처럼 체 게바라가 된 것입니다.
요즘은 스페인에서도 이렇게 부르는 친구들이 있다고들 하고요. 뭐 스페인어를 사용하는 나라에서는 이거를 즐기기도 한답니다. 여러분들이 모르셨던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이거를 수업 시간에서 이따금 이렇게 사람 부를 때 어떻게 불러요? 그냥 야, 야 이런 말 어떻게 하면 어, 여러분들 알고 계시잖아요. 체 게바라 이 che, 이 che를 쓰시면 돼요. 이렇게 알려드려요. 그럼 사람들이 진짜요? 아, 그게 그거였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여러분들 우리 실비아 스페인어를 봐주시고 사랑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의 상식 알아놓으시자고요. 자, 저를 부르실 때도 우리는 이미 친한 사이니까요. Che silvia, che, che silvia, ¿cómo estás? 이렇게 인사해 주시면 돼요. 체 게바라의 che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 정보도 같이 나누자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 힘내세요. Ánimo!